함께 읽고 쓰는 사순절 말씀 묵자에 잘 오셨습니다. 이월 이십일 토요일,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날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. 전도사님이 한번 읽고 두 번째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. 두 번째는 함께 읽겠습니다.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. 오늘의 말씀을 필사노트에 정성껏 적으며 말씀을 묵상해 보세요. 말씀을 적기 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의미를 마음속에 잘 담아보기를 바랍니다.